모두 비켜. 슈퍼 좋았어. 비켜라. 멋진데. 기다려라. 비켜라. 기다려라. 모두 비켜. 비켜. 비켜라.
두고 보자. 쉽지 않군.
비켜. 간다. 비칸다. 비칸다. 모두 비켜. 기다려라. 비켜. 멋진데. 비켜라. 저리 비켜. 탓 간다. 모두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모두 간다.
두 바퀴.
기다려라. 비켜. 간다. 비켜. 좋았어. 비켜. 멋진데. 간다. 간다. 기다려라. 기다려라. 모두 비켜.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 방해하지 마. 비켜. 모두 비켜. 간다. 모두 간다.
마지막 바퀴.
방해하지 마. 비켜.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 간다. 간다. 방해하지 마. 간다. 기다려라. 모두 비켜. 비켜. 방해하지 마. 간다. <laughs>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라. 모두 비켜. 간다. 비켜. 저리 비켜.
<laughs> 피니쉬.
간다.